저희가 혁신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지역사회와 연계 협력을 통해서 지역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기획하자 하고자 해서 이제 나래학교와 협약을 맺어가지고 봉사활동할 수 있는 기획으로 프로그램을 기획했어요. 이십일 년도부터 진행했고 처음에는 이제 작게 시작했거든요. 뷰티과가 이제 직접 배운 전공을 토대로 손 마사지를 해주고 네일 케어를 해주고 그런 형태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다양한 활동으로 진행할 수 있게끔 항목이 좀 많이 커졌고 벌써 이제 여섯 개 항목으로 지금 늘어서 이제 진행하고 있어요. 매년 진행하고 있고 다른 단 지역사회 단체들이랑도 이제 같이 협업해서 봉사활동도 진행하고 있고 다양하게 앞으로도 진행할 예정이에요. 학과에서 저희가 프로그램 게시판에도 올리고 인스타그램에도 올리고 첨부되어 있는 주소를 통해서 학생들이 직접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
어렵게 어렵게 하지 말고 해줘. 아, 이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구나.
이런 원숭이 모형을 만드는 건데 여기 앞에서 누르면 천 개, 백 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음, 왼쪽 오른쪽 어차피 바뀌는 건 상관없거든.
좋아하는 친구들은 만들고 만드는 과정에서 되게 집중하고 다 만들고 나서도 되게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꽃바구니 만들기 체험하는 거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꽃바구니 만들기 체험이라 가지고 꽃꽂이 하는 거 담당하고 있어요.
이것도 활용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한 학년 알바예요. 수선 알바.
너 디토 찍어서 디토. 그래도 마지막 학년 마무리하는 겸 해가지고 지역사회 봉사하기 위해서 참여했습니다.
둘 다 싫어?
승찬아, 저기 김영희 쌤 있는데 조금 가보자.
그 봉사활동을 통해서 그 나래 학교 학생들과 함께 즐겁고 신나는 여러 가지 체험들도 많이 하게 되어서 즐겁기도 하고 뜻깊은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얘를 반쯤 넣는 거예요. 안 해도 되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얘가 굳으면서.
에이에스엠알 한번 두드려줘. 못 쓸 것 같아. 아니야, 쓸 수 있어, 우리.
모든 선생님들이 어, 아이들이 잘 될 때 가장 보람을 느낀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희 아이들은 특성상 어, 큰 변화를 단시간에 이제 끌어낸다는 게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자그마한 학생들의 변화에도 저희는 큰 보람을 느낍니다. 자그마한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어, 끝까지 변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끈기를 가지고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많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생활에 나가서 필수적으로 이제 자립할 수 있게 필요한 기술인 양치하기, 밥 먹기, 옷 입기 등 어, 많은 기술을 학교 생활 중에 녹여서 가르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뭐 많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긴 한데 저희 부서에서는 바른 나래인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은 이제 월별로 주제를 정해서 학생들이 자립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술을 어, 스스로 이제 수행해보고 거기에 대한 어, 마일리지를 쌓아서 수상도 진행하고 그리고 그 마일리지로 자기가 원하는 보상도 이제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또 학교에서 저희 여러 가지 체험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하는데요. 진로 박람회나 이제 진로 체험을 많이 하는데 학생들이 이제 어떤 직업을 어, 선호하는지 모르고 또 다양하니까 여러 가지 경험을 이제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이 거기서 자신이 원하는 직업을 찾고 또 거기에 대한 정보를 이제 얻음으로써 스스로 이제 진로를 결정을 해서 어, 발전해 나갈 수 있게끔 이제 하고 있습니다.